전시 오픈하고 나면 좀 쉬곤 했었는데 그럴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어요. 4월, 5월에만 전시가 4개거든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일을 벌이는 사람이 따로 있고 하는 사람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요건 오늘 완성한 댓글 달면 작업이에요. 앞으로 잡힌 전시들이 전부 신작이 들어가야 돼서 환장할 노릇이에요. 근데 어쩌겠어요. 이제 와서 물을 수도 없고 감당해야죠. 이럴 때일수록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가면 돼요. 평소보다 조금만 더 부지런 떨고요. 퇴근. 오늘부터 제 개인전 푸른이 시작됐습니다. 전시장 운영 시간은 일요일 휴무, 월화목금토 아침 10시 반부터 저녁 5시 반, 수요일은 오후 1시부터 저녁 5시 반까지 열려 있습니다. 주차는 인근 공영주차장 이용 부탁드릴게요. 다가오는 3월 15일 토요일에는 오프닝 리셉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